예비역 육군소장 이석복 장군입니다. 3.1운동 102주년 기념사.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3.1운동 102주년을 맞아 현재 조국이 처한 위기 상황의 엄중함을 국민들께 고하고 선열들의 3.1운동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의 나아갈 길을 밝히고자 합니다. 3.1운동이 일제 침략에 맞서 우리 민족의 자유와 자주독립을 되찾기 위해 분연히 일어선 민족의 대역사적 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러한 3.1운동 정신은 상해 임시정부 수립과 대한민국 건국 이념으로 계승되었으며 오늘날 우리 국민들이 누리고 있는 민주공화제와 경제적 번영의 근본 정신입니다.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자유대한민국은 5,000년 우리 민족사에서 가장 성공한 나라이며 반세기 만에 정치적 민주화와 경제적 번영을 이룩한 세계 유일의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1절 102주년이 되는 영광스러운 이날 우리가 총궐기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바로 현 집권 세력이 이 나라를 송두리째 적에게 갖다 바치려 들던 구한말과 유사한 역사적 상황을 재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무엇보다도 문재인 정권의 안보 무능과 자발적인 국방력 해체 상황에 경악을 금치 못하면서 현 정권의 안보 실정을 탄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항복문서에 가까운 9.19 남북 군사합의서를 즉각 폐기해야 합니다.
여기 잠깐만 우산 좀 씌워주세요. 제 남기자 저기 있는데 제가 데리고.
북한이 8차 당대회에서 당규약으로 명시하게 한 군사적으로 통일 대업을 앞당길 것이란 위협에 대응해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당장 취소해야 합니다. 또한 적이 싫어하니 한미연합훈련을 하지 말라는 야당 의원들의 망국적 언동을 일축하고 한미연합훈련을 즉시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70년간 피와 땀으로 쌓은 경제 금자탑을 허물고 국민에게 인기 영합적으로 돈을 뿌리는 것밖에 모르는 문재인 정권의 경제 무능과 경제 자살 행위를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당장 원자력 발전소 공사를 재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돈 볶는 하마가 될 가덕도 국제공항 공사를 당장 철회해야 합니다. 또한 국가 부채를 늘려 우리 후손에게 짐을 부과하는 망국적 추가 경정 예산안을 취소해야 합니다. 셋째로, 자유민주주의와 공화주의의 기본축인 법치를 파괴하며 심지어 법 절차를 따지지 말라는 지시를 공공연히 내리는 문재인 정권을 탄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장 위헌적인 공수처법을 폐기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일삼고 부정선거 재판을 고의로 무시함으로써 직무유기의 지능범들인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즉각 추방해야 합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유린하는 법들을 멋대로 제정하는 국회의원들을 소환해야 합니다. 넷째로, 우리 대한민국의 번영과 국가 안전보장을 뒷받침하는 한미동맹을 해체하려는 문재인 정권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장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을 지지하고 쿼드 플러스에 가입해야 합니다. 또한 중국에 약속한 주권 포기의 환불 정책 등 굴종 정책을 철회해야 합니다. 북한에게 비굴하게 평화를 구걸하며 우리를 겨냥하고 있는 북한 핵 생강을 애써 외면하는 종북 정책을 당장 폐기해야 합니다. 다섯째로 국민에게 구합니다.
우리는 전 국민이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있는 망국적 수렁에서 빨리 깨어나야 합니다. 또한 만연되어 있는 개인 이기주의의 함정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전국과 부국 그리고 보국의 국가 영웅들을 발굴하여 국가적으로 기여해야 합니다. 끝으로 대한민국의 주인이신 국민 여러분, 조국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피와 땀과 희생으로 세워지고 건국되었습니다. 우리는 결코 이 나라를 엉터리 극우 좌파들이 파괴하도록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곧 있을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잘 살고 행복한 이 나라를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102년 전 3.1 운동의 정신으로 구국 대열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만세 삼창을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아니.
저기 그때 좀 찍으라고 말씀하셨어요, MBC?
대한민국 만세! 대한국민 만세! 만세! 대한국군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경찰관들께 부탁드립니다.